여러분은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갖고 계신가요? 버킷리스트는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을 적는 목록을 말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하나씩 써볼까요? 버킷리스트 팁! 될지 말지 생각하지 말고 일단 쓰자! 첫 번째, 일 년 동안 일기 꾸준히 써보기. 처음에는 한 줄, 두 줄이라도 괜찮으니까 가볍게 일기를 써봅시다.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그날 느꼈던 감정 같은 것도 좋아요. 그렇게 한 장, 두 장 써나가다 보면 어느새 일기장이 나의 일상으로 가득해질 거예요. 일 년 동안 빼곡히 채워진 일기장을 보면 너무너무 뿌듯하겠죠? 두 번째, 남자, 여자친구 만들기. 지금 짝사랑 중이신 분들 손! 혹시 고백했다가 차이고 흑역사 생길까봐 망설이시는 건 아닌가요? 전 그래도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단 지르고 후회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고백하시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책 많이 읽기. 만화책도 오케이. 책은 마음의 양식이란 말도 있죠. 책은 많이 읽으면 상식도 늘고 글쓰기도 늘고 말하기도 늘죠. 정말이지 장점이 한두 개가 아닌데요. 이번 주에 읽고 싶었던 책 하나 들고 분위기 좋은 카페 가서 읽어볼까요? 네 번째, 학교에서 작지만 소중한 일탈 저질러보기. 급식 거르고 학교 앞에서 떡볶이 먹으러 가거나 선생님들 몰래 뒷자리에서 인강 보는 척 하면서 유튜브 보는 거, 이런 작지만 소소한 일탈들 학생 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 다섯 번째, 수능 끝나고부터 계획 세우기. 친구들과 떠나는 해외여행이나 그동안 못해봤던 염색, 탈색, 드라마 정주행, 알바까지 수능만 끝나면 다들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막상 수능 끝나면 어버버 하다가 시간 다 지나갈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 차근차근 계획 세워서 나중에 미친 듯이 놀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연락 끊긴 친구와 다시 연락하기. 옛날에 자주 놀았었는데 지금은 연락 끊긴 친구들이 생각나시나요? 그렇다면 내가 먼저 연락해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상대방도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일곱 번째, 교복 입고 놀이동산 가기. 교복 입고 놀이동산 가서 추억을 남기는 거예요. 게다가 교복 할인 이벤트까지 있다는 거. 나중에 성인 돼서 친구들이랑 다시 교복 입고 찾아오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친구들과 인생 네컷. 웃기게 예쁜 척, 귀여운 척, 친한 척, 친구랑 같이 포즈 연구하는 상상만 해도 벌써 재밌어지죠? 지나고 나면 남는 건 사진이니까 열심히 찍어봅시다. 아홉 번째, 혼자 여행 가보기. 친구나 가족과 여행을 가는 것도 좋지만 혼자만의 여행도 여러 장점이 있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고 여행지에서 새로운 친구들 만나기도 좋을 거예요. 열 번째, 부모님께 사랑한다 말하기. 생각보다 부모님한테 사랑한다는 말 자주 안 해드리진 않나요? 이제부터 우리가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해봅시다. 엄마 아빠 사랑해. 너 용돈 필요해? 혹시 사고 쳤니? 하시면서 부모님도 당황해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 준비해본 십 대 때 꼭 해야 하는 버킷리스트는 어떠셨나요? 여러분만의 버킷리스트가 있다면 지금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세요.